자, 경북도립대학교 유진 선수 일 레인에서 뜁니다. 이 레인에서 준비하는 강원대학교 손은빈 선수입니다. 삼 레인입니다. 영남대학교 정승현. 사 레인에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경운대학교 이유빈. 오 레인입니다. 성결대학교 신혜린. 육 레인에서 준비합니다. 영남대학교 이채진. 칠 레인입니다. 인하대학교 이수영. 마지막 팔 레인 강원대학교 박수영 선수가 준비합니다.
자, 여자 대학부 사백 미터 결승 경기입니다.
일 레인부터 팔 레인까지 여덟 명의 선수가 모두 참가하고 있고요. 부별 신기록은 오십사 초 팔칠. 출발했습니다. 사백 미터 여자 대학부 결승전.
자, 일 레인은 비어 있고요.
자, 선수들이 뛰어주고 있는데요. 첫 직선주로에 진입한 선수들.
자, 현재 오 레인 성결대학교 신예린 선수가 초반 페이스는 빠르고요.
네.
그리고 이 레인의 강원대학교 손은빈 선수도 앞 선수를 많이 따라왔습니다.
아, 자, 손은빈 선수도 레이스를 마무리하네요. 자, 곡선주로 접어들었고요. 자, 선수들이 이제 곡선주로 빠져나오면은 윤곽이 보일 텐데요. 마지막 백 미터. 자, 마지막 구간 먼저 들어오는 선수 육 레인의 이채진 선수.
이채진, 이채진 선수, 그리고 삼 레인 네, 정승현 선수.
정승현도 빠릅니다.
자, 정승현과 이채빈, 정승현과 이채빈.
자, 마지막에 밀어준 선수 누굴까요? 자, 이채진이 조금 더 밀어줍니다.
자, 금메달은
이채진 결승선 가까워지고 있는데요. 이채진 가장 먼저 들어옵니다.
네, 그리고 은메달은 경운대학교 이유빈 선수고요.
그리고 삼 위로 영남대학교 정승현 선수가 들어왔습니다.
자, 지난해 대회는 이채진 선수가 은메달, 그리고 이혜빈 선, 이유빈 선수가 금메달을 했는데, 자, 오늘은 순서가 바뀌었어요.
그렇네요.
네, 이채진 선수가 금메달, 이유빈 선수가 은메달을 차지합니다.
네, 영남대학교 이채진 일 분 영 점 구이의 기록 금메달을 차지했고요. 경운대학교 이유빈 선수가 그 뒤를 이었습니다. 영남대학교 정승현 선수가 삼 위로 레이스를 마무리했습니다. 자, 앞선 사백 미터 여자 대학부 결승전.
자, 이때만 해도 이채진, 그리고 신혜린, 그리고 정승현 선수. 그런데 마지막에 사 레인의 이유빈 선수가 어, 역전을 시키고 은메달을 땄고요. 이채진 선수는 어떻게 보면 이제 페이스가 안배를 잘했다고 보면 되겠고,
네.